고맙습니다. 한없이 고운 사람이 나를 선택했다는 것이 고맙습니다. 설레입니다. 혼자서는 지루할 일상의 소소함조차 당신과 함께 한다는 것이 나를 설레게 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이 우리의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억하겠습니다. 늘 말과 행동을 돌아보며 신랑의 마음을 헤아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나태한 자유보다 가족의 행복한 미소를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삶의 고단함을 잊을 수 있는 편한 안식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내 젊은 날을 기억하는 당신과 평생 곱게 늙어갈 수 있도록 한결같은 마음으로 성실히 사랑할 것을 이 자리에서 엄숙히 맹세합니다. 신랑 류창우,
신부 민유정.
결혼은 자신의 반쪽을 버리고 반려자의 반쪽으로 채워야 하는 것이란다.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이 싹틀 수 있음을 항상 명심했으면 좋겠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부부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다 보면 지금까지 좋다고 옳다고 믿던 것들이 통하지 않을 때도 있을 것이다. 그럴 땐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존중하며 사랑하는 마음, 아끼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으로 오늘 같은 행복한 날들이 영원토록 이어지길 바란다.
앞으로 서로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하고 서로에게 사는 보람과 의미가 되고 존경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끊이지 않기를 바란다. 오늘은 앞으로 다가오는 날들의 첫날이니 둘이 굳게 손잡고 힘찬 발걸음으로 시작하길 바래.
이로써 신랑 유창우 군과 신부 민유정 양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내빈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